두 사람이 암만 시내로 돌아온 때는 저녁 일곱 시 무렵. 일몰이 가까워지자 조용했던 암만 시내가 북적이기 시작한다. 금식이 끝나는 시간에 맞춰 발디딜 틈 없이 인도를 점령한 식당 테이블은 라마단 기간에만 볼수 있는 암만의 이색 풍경 중 하나. 아 어, 여기 지금 야, 지금. 지금. 아, 어? 뭐야, 이거 금식 끝날 시기라고? 아 아직 음식은 하나도 안 났는데. 미리 ]니까? 다 앉아 있는구나. 어. 지금 되게 웃긴 게 테이블에 음식은 없는데 다, 만석이야 지금. 다 앉아 있어. 음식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야 지금. 야, 어제 먹었던 가게잖아. 아, 그래 여기 맛집이라고. 밖에 밖에 막의자나 엄청 있었잖아. 그게 이 위네. 이게 다 치우고 나서였네. 아, 한 테이블 싹 돌고 나서 치운 거였네. 안녕하세구 말아봐, 살러분레러분러분레러분여여기서여팁요르러분여행하여 때는 이 옷을 입으세요. 아, 진짜 인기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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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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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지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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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러분 여러분, 여러분, 집. 아그 우리가 테비야. 되게 늦은 시간에 갔던 거구나. 그러니까 다 마치고 간 거였어. 안 만나고. 안 만나고. 전부 다 웰컴트 저르단 조르단. 어 진짜 웰컴 오, 오, 환영한다고 되게. 어. 응. Hi. 아. <laughs> you family? Yes, my sister. 아하. This is t y r o m y n o t h e r 가족이네. 아니 어. 가족이 다 나와서 이제 밥을 외식을 <laughs> 하는구나. <laughs> We family! Say mashallah! Say mashallah! Mashallah like touch wood. Oh? Oh mashallah! Touch what, what is that mean? I mean a blessed family. Huh? Blessed family. You wish to ask for blessed my family. Mashallah. A blessed? Blessed, yes. Blessed, blessed. Blessed. Ah, Pirota Ah, That's true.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Uh, that's it. That's it. Ah, uh, okay. Ah, right. <laughs> 이렇게 해서 부시겠다고 아, 뭐. uh, 그러면 every day 라마단 기간 동안. Ramadan, one, one, one month. month. Uh, one month. You yeah. every day here eat? n o no, no. We eat uh, in the house. In the family, house. a With ah. neighbor, with uh, friends. When? When you eat? When? Mm. When uh, say Allah Akbar. Oh? When say Allah Akbar. Say Allah Akbar. Allah, tie, Allah Akbar. Yeah, to time from uh, second Salah uh -huh. pray. Uh -huh. We have five. Ah, pray. speaker. Ah. Yeah. Oh. we have five prayers in the day. Uh -huh. We passed from the first uh, uh -huh. prayer. Uh, -huh. uh To. last How much time Twenty minutes. After Twenty minutes. after Twenty minutes. Twenty minutes uh. 아, 좀 기다려야 되는구나. 아, 땡큐! 아, 안녕. 아, 어, 안녕! 슈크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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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음식들이 다 나왔는데 어. 아무도 안 먹고 손을 있어. 손을 안 대는 거지. 어, 물도 안 먹고 있어. 소. 야, 진짜 장관이다, 이것도. 어, 라마다 기간에만 볼수 있는 거잖아. 그치, 난 처음 봐. 진짜 여행 오래 하고 볼 일이다. 라마단 기간 중에 맛있는 저녁을 먹으려면 최소 한 시간 전에는 자리를 잡아야 한다. 자리가 없다. 앉을 자리가 없다. 야, 네. 아 만석이다 만석. 맛집이 맞았네. 그렇지. 맛집이 야. 맞네. 어제 늦어서 시간이 늦어서. 어. 아, 소 <laughs> 자리가 없다. 자리가 없어서 어디 앉을지. 하이. 이 얼론? 이 얼론? 예, 함디. 아. 아. 아니 자리를 아유. 새로 했구나. 두 사람이 자리를 찾아 방황하던 그 시간. 도로 폭판에선 또 다른 진풍경이 펼쳐지고 있는데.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물을 나눠 주네. 여기 그 길에서 물 나눠 준다. 지나가는 차에. 아, 그냥 공짜로? 어, 봐봐. 우와. 라마단이라서 그런 거야? 그냥 주는데? 아, 돈안 받고? 어, 돈안 받고 그냥 주더라. 아, 진짜? 어. 저렇게 봐봐. 아, 봐봐, 봐봐. 오! 헉? 오! 그럼, 야! 야 이게 야 라마단이라서 그런가 봐. 매일같이 저러 지나는데. 다들 이제 막 고생하니까 아막 그런 느낌 아니겠나? 오, 뭐지? 저분이랑 한번 나중에 얘기해 볼까? 어, 오늘 고생했어. 우리도 하나 받아 올래? 어, 가보자, 한번. 도로 한복판에서 지나가는 운전자들에게 공짜로 물을 나눠 주시는 이분 대체 왜 주시는 걸까? 뭐 했어요? 어 오늘 금식 한다고 Why you? Water. Why water? Because want to go to the home and after 5 minutes will 라후 아크바르. 마라 You? o h oh. Thank you. 란 okay. 우리도 우리가 한번 줘 보자. 우리가 한번 줘 보자. 줬어, 나 택시 기사한테. <laughs> 아, 내가 나가 한번 줄 오케이. <놀린> 아, 끝났, 너, 걸, 어. 끝났, 끝났네? 나. 아, 그리고 나나줬다 이런 거. 그 맞네. 나마다 아, 뭐, 금식한다고 어, 고생했어요. 아. 고생했어. 어디? 유. 히어? 아이 와스 굿마 이제 프리. This free, yeah. t s free oh. water. Your heart. Good d a l l a h God. 야 yeah, 이게 oh. 되게. 진짜 마음 마음 을 나누는 거잖아. 다 같이 oh. 막 그런 어 oh. 가족 같은 그런 느낌이래. So that i h e Ramadan, this is Ramadan for people. Oh. Gives everybody help, everybody. You oh. should eat your friend. You should eat someone you can't eat in Ramadan. Uh -huh. You should eat it. Uh -huh. It's

아이고 이 발목까지 오는 아바야 때문에 넘어갈 수도 없고 이옷 입고 그할 수도 없고 공복에 운동화 무 지대로 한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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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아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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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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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음, 어. 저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laughs> 야, 오늘 사진 많이 찍네. 어. 오, 아니, 사진 나는 많이 여기 음식점에서 일하시는 줄 알았어. 나도, 음식점이 나도. 자기 쇼비여서 밥도 음식 저기서 먹는 줄 알았는데. 그냥.. 어? 어 야! 그냥, 야, 야! 저기로 뛰어가 보자! 이거 아니야? 그녀는 코리안을 코리안을 읽는다. 3분간, 어, yeah. 아아 3분 r e e m i n 3 t e s 분 뒤에 먹으니. 아니야 아니 이거 끝나고 3분간. 이거 끝나. 그러니까 3분 미니. 아침. Okay o 고 a y okay okay. Thank you 가보자. 모스크에서 들려주는 경전 소리에 맞춰 다시 식당으로 돌아가는 두그 사람. 아이구야 밥 먹을 생각이 발걸음이 가볍다. 야 이거 진짜 좀 이쪽이 힘드네 야, 이제, 이제 빵 나눠준다. 오야야야, 어, 빵 나눠주기 시작하네. 빵 나눠주기 시작한다. 피타 피터. 어. 이 기도스를 얼마나 길게 느껴질까? 야. 이런 모습또 처음 보네. 내가 다 떨린다 지금. 이때 일제 식사를 시작하는 사람들. 야, 식사 와, 다들 여기저기서 와서 먹으라고 먹으라고 먹으라고, 오케이, 먹으라고. 오케이. 하나 먹어도 돼? <laughs> 자리가 없어 구경만 하던 수영이와 초록이에게 음식을 권하는 요르단 사람들 음음짜올리브 음! 음! 맛있다 오케이, 오케이. 음! 생각지도 못한 넉넉한 인심에 마음까지 든든해진다 네. 많이 드세요. 마지막, 많이 드세요. 마지막까지. 아 조금은 얼리를 얼리 얼리를 이렇게 해서 오물 오물 전화달까 이제? 너무 맛있어. 어 음. t h a 빌려줘. 야 얼마 맛있을까 지금 지금 제일 행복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들 와서 먹으라고. 지금 딱 먹어야 될 시간인데 우리가 안 먹고 있으니까 어, 걸어 다니니까 왜? 다 먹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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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걸어 가면서 한 입씩만 더 얻어 먹어도 오늘 배다 채우겠다. 이 어. 마음이 아, 따뜻다 오케이. 고 아, 제대로 안 했다고. 전좀 불편하더라고. 그래. 아니, 이렇게 소중한 식사 시간을 쪼개서. 얼마나 답답했으면. 어? 잠깐만, 이거요? 예 보자, 보자. 아이고, 혜엑 바이바이, 인조이저라고 오케이. 괜찮아괜찮아 그 맛있게 드세요.